오늘은 아주 아주 오랜만에 다루는 술, 맑고 투명한 술.
보드카겠네, 보드카.
어?
진은 얼마 전에 했으니까.
소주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전통 소주도 얼마 전에 했잖아.
그렇구나. 선택지가 별로 없었네 그럼. 오늘 보여줄 보드카는 되게 특별한 거고 예전에 한번 나오고 안 나오는 거야. 한정판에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야. 이천십육 년에 십팔만 육천 병 나왔어. 그래도 꽤 많이 나온 거 같지 않냐? 위스키에 비하면 많이 나온 거잖아. 그래서 뭐 어디서 구할 수도 있을 거야. 동네 구멍가게 같은 데서 먼지 쌓여있는 채로 발견된다거나. <laughs> 우리나라에만 나온 보드카. 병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
아이씨,
여기서 아이씨가 나오냐? <laughs> 오늘이 가시밭길이다. 내 취향에는 안 맞았어. 너 취향에 맞을 수도 있는 거야. 이게 우리나라 허욱 작가랑 협업을 해갖고 만든 거래. 글자 하나하나 조각들이 다 뭉쳐져서 앱솔루트라는 한글이 딱 이루어지는 거지. 그리고 색깔은 우리나라의 다섯 가지 색, 오방색을 썼대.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커피랑 김치, 거기에 아몬드 flavor까지. <laughs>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오해하고 있는 게 아닐까.
아무거나 막 섞었네.
<laughs> 아, 커피 좋아해, 김치도 좋아해. 근데 이거 두 개는 아니지 않냐. <laughs> 그래서 너한테 먹여주고, 보드카니까 칵테일을 몇 개 만들어주려고. 자, 봉선생.
아, 벌써 따?
음, 새 거야. 야, 내가 이천십육 년에 사갖고 지금까지 묵혀뒀던 거야.
우두둑 소리도 안 나.
<laughs> 그래서 이제 안 속네. 뽑을 줄 알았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돌리는 거였다. 이제 이거 속을 짬밥은 아니지.
앱솔루트 코리아. 달달 고소한 커피 있네.
약간의 커피향과
약간 라떼 같은 커피 아니냐? 달달한 라떼? 김치 냄새는 없지 않냐? 있어?
없어 없어.
견과류는 찾겠어? 아몬드?
처음에 있었거든? 커피 맞기 전에? 근데 이제 커피 맞고 나니까 안 나.
그래 날아갔나?
있는데 커피 향이 더 강렬하니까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어쨌든 났어.
나 이거 향 맡으면 좀 속이 니글거려. 넌 안 그러냐?
달달한 커피 막 좋다며.
라떼, 마끼아또 이런 너무 유제품이 많이 들어가서 속이 좀 니글거리는 듯한 그런 뉘앙스야.
너무 상상 아니냐? <laughs> 유제품까지 나온다고? 경험에 의한 상상 임신 같은 뭔가.
먹어볼까?
견과류 맛이 진한데? 커피 피니시에서 커피? 김치는 무슨 김치 맛이 일도 안 나는구만. 신맛이라도 있든가. 그냥 조금 매운 듯한 느낌이 그 김치라고 해놓은 건가?
어, 매운 거.
김치는 너무 같지. 차라리 청양고추라고 해야지.
넌 그래도 괜찮게 먹네?
싫지도 좋지도 않은. 진짜 특이하긴 해. 보드카에서 이런 맛이 나는 건 처음이니까.
이상하다. 나만 가시밭길을 걷는 것 같지 왜? <laughs>
매운 게 비중이 크네. 팔레트 부분에서 커피랑 견과류는 조금씩 나. 피니시가 와, 이 매운 게 오래가네. 매운 게 한 육십 퍼센트, 커피 이십, 견과류 이십.
속이 이렇게 안 좋냐? <laughs> 이거 먹다가 속이 안 좋나? 나는 이거 너도 가시밭길이라고 생각할 줄 알고 갖고 왔는데 너는 의외로 두 번이나 먹고. <laughs>
다 맛이 따로 놀긴 해. 뭔가 조화가 없긴 해. 이걸 왜 합쳤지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렇게 막 가시밭길 정도는 아니야.
그래서 이걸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 칵테일을 만들어 줄 건데,
이 매운맛이 좀 살아있으면 좋긴 하겠다. 다른 맛은 없어질 게 확실하고.
없어질 것 같은 맛을 보강하는 재료를 쓰기도 할 거야. 하이볼 글라스.
앱솔루트 코리아 보드카를 사십오 밀리리터, 그리고 tonic water fill. 간단히 휘들고 보드카 토닉 한잔 하셔.
이게 그냥 하이볼이잖아.
그치?
별 향 안 나. 캐나다 드라이 향이야.
이건 다 죽었어?
아, 애초에 향이 별로 그렇게 진하질 않아서. 아, 이 커피 맛은 약간 남아있네.
아, 있어. 매운 건.
안 매워.
어? 너가 처음에 했던 예상하고는 반대네. 매운 게 없어지고 커피가 살았네. <laughs>
뭐 굳이 따지자면 약간의 고추맛 같은 게 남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탄산 때문인 것 같아. 그리고 토닉이 좀 달달하니까 맛있는데?
그래?
평범하게?
낚으려고 하는 거 아니지?
먹어봐. 전혀 느끼함도 없고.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낫다. 아, 근데 뒤에 이 느끼함이 좀 남는다. 아우, 견과류. <laughs> 마티니 글라스 칠링.
의외네. 별 거지 같은 것도 잘만 먹는데 네가 이걸 그렇게까지 별로라고 생각할 줄은 몰랐어.
어떤 분들은 나는 뭐든지 다 잘 먹는 줄 알아. <laughs> 나한테도 취향이 있다고.
평소에 네가 가리는 그런 향이나 맛들이 아니니까.
아, 나도 따로따로 있으면 다 좋아. 우리 아까 제일 처음 했던 얘기다. 근데 이걸 하나로 놔두는 건 아니잖아. <laughs> 그럼 보드카를 사십오 밀리리터, 그리고 커피향을 더해줄 깔루아.
이러면 <laughs> 반칙이지.
<laughs> 좀 더 맛있게 먹어보려고. <laughs> 삼십 밀리리터.
이러면 앱솔루트 코리아 할아버지가 와도 괜찮지.
그 나가칠리 보드카면 어떨까? <laughs>
그 정도는 넣어야 궁금하겠다.
나중에 그걸로 칵테일을 해볼까?
어, 괜찮지. 칵테일을 해도 매울 것인가.
<laughs> 좋다. 일반 보드카가 들어가는 칵테일을 그걸로 해보는 거야. 그리고 아몬드 밀크, 이것도 삼십 밀리리터.
이 보드카의 맛과 향을 구성하는 각 분야마다 부스트를 하나씩 해줬네.
매운 거 빼곤 다 했지.
매운 거는 저거
넣을까? 그러면 얼음 넣고 셰이킹.
색깔이 아리꾸리하다.
그거 같지 않냐? 삼각봉투에 들어있는 커피 우유 색깔?
아, 아니야. 그거는 더 흰색이 포함돼 있고, 어, 이거는 장맛비 흘러내리는 것 같아.
그런가? 흑당물! <laughs> 이거는 이름이 없어요. 왜냐? 그냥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럼 더 엄격해야지.
<laughs> 마셔보고 이름도 정해줘.
향이 네가 아까 극혐하던 느끼한 향이야. 근데 난 이런 거 좋거든? 아몬드 견과류 향. 그래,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와, 근데 이 매운맛이 남아있네?
그게 킥이야, 킥.
오, 의외로 궁합 좋아.
그래?
커피 맛도 엄청 진해졌고, 아까 그 견과류 우유? 아몬드 우유?
응.
그거는 또 향에서 놔주고, 마지막엔 팍 맵게 쳐주고.
오, 더위 사냥 끝에 매운맛이 남아.
괜찮아?
아, 내가 이런 느끼함이 좀 약한가?
그런가 보네. 오늘 가시밭길 어떻습니까?
제가 말이죠. 원래 그러던 게 아닌데 말이죠. <laughs>
이것만 따로 먹어봐야겠다.
너 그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이 냄새네.
나는 좋아할 것 같아. 어때?
아, 아, 아,
왜 옹알이를 해?
아.
<laughs> 마비됐어, 혀가?
맛은 나쁘지 않은데 그 느끼함, 그게 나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
기름진 건 잘도 먹으면서.
고기의 기름하고는 다르지. <laughs>
어, 난 이거 맛있어.
어, 그래? 깔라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너 취향에 맞는 게 다 들어갔네.
이제 이건 내 겁니다.
이번에도 마티니 글라스. 아까 거랑 약간 뉘앙스는 비슷할 수는 있어. 그런데 이거는 기존에 존재하는 칵테일에 보드카만 이걸로 바꾼 거야.
원래 넣어야 하는 보드카가 정해져 있어?
아니, 그냥 이런 flavor가 없는 보드카. 그치? 거슬리지? <laughs> 아, 뭐야.
아, 너무 커.
앱솔루트 코리아를 삼십 밀리리터.
의외로 삼십을 넣는다?
다른 재료가 들어갈 게 많아. 그리고 여기에 깔루아도 삼십 밀리리터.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깔루아가 다른 재료가 더 많이 들어갈 거야.
깔루아 존재감이 장난이 아니더라고.
그리고 베일리스 아이리시 크림을 사십오 밀리리터.
와, 다 이런 것만 들어가네. 보드카 죽이기야?
<laughs> 그리고 생크림 사십오 밀리리터.
어디까지 가나 보자.
<laughs> 얼음 넣고 셰이킹. 클래식 머드 슬라이스.
진짜 머드 같다.
그치, 좀 걸쭉할 거야.
얼음 알갱이가 떠있다?
세게 셰이킹했어. 아까 너가 얼음 씹어 먹길래.
왜지? 왜 상쾌한 향이 나지?
상쾌한 재료가 없는데?
무향에 가까우면서도 약간 달달한 상쾌한 향. 와.
<laughs> 우와, 나왔습니다.
쉐이크 맛인데 커피 크림, 커피 크림인데 매운맛이 와, 안 죽어, 안 죽어.
음, 아, 이 보드카가 다 죽어가지고 너무 좋다. <laughs>
뭔가 좀 가벼운 상쾌한 향?
음, 베일리스 영향인 것 같아.
편도선을 살짝 치고 지나가더라고, 그 매운맛이.
음, 너무 느끼해질 법한 거를 매운맛이 탁 받쳐줘. 이게 내가 크림을 넣었잖아. 크림 말고 아이스크림을 넣고 블렌더에 갈아버리지? 그럼 밀크쉐이크처럼 돼. 이 매운맛이 있어줘서 나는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나는 은근히 가시밭길을 기대하고 이걸 시작했는데 너는 괜찮고 자폭한 느낌인데.
잘못 골랐어?
<laughs> 확실히 나도 느낀 게 재미는 있다.
재미는 있다.
수요가 아예 없진 않겠다. 친구들끼리 놀러 갈 때 이런 거 한 병 들고 가서 <laughs> 먹이면 되게 재밌을 것 같거든?
재미로만 끝나고 저기 굴러다니겠지. <laughs>
<laughs> 혹시 알아? 딱 꽂혀가지고 막 계속 마실지?
한 명쯤은 근데 있더라. 가시밭이라고 생각했던 술들 보면 누군가는 마음에 들어해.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차지가 되지.
그러니까 세상에 나오는 것 같아.
나는 나쁘진 않았어.
자, 그러면은 선물로 줄게, 가져가.
아, 주면 다 먹지.
<laughs>